아, 시끄러. 아, 아 이거 재난문자 좀 끌 수 없나? 아, 소리 좀 안 났으면 좋겠는데. 네, 여러분들 요즘 때가 때인 만큼 안전문자, 재난문자 많이 받으시죠? 뭐 재난문자 꼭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죠. 어, 확인해야 되는데 문제는 시도 때도 없이 저희가 예상 못한 때 그렇게 크게 소리가 난다는 점입니다. 그것 때문에 어, 휴일에 늦잠 자는데 잠도 깨고 행여나 조금 공공장소에 있다가 울리면은 되게 곤란하잖아요. 그래서 아, 소리를 좀 끌 수는 없나? 안드로이드는 사실 쉬워요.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안드로이드는 이렇게 문자 설정 들어가서 <clears throat> 긴급 알림 설정 하면은 긴급 재난문자, 안, 안전 안내 문자 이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긴급 재난문자는 진짜 긴급한 재난이니까 제가 켜놨고, 안전 안, 안내 문자는 이렇게 꺼놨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안전 안내 문자를 따로 보면 되니까 이렇게 꺼놨거든요. 그 방해받기가 싫어서. 그렇게 안드로이드는 이렇게 되는데 문제는 이 녀석이죠. 아이폰. 이 안드로이드와의 차이는 안드로이드는 긴급 재난문자와 안전 안내 문자 이렇게 두 가지가 레벨이 나눠져 있어요. 그래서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, 수도 없이 오는 그 문자들은 안전 안내 문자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것만 이렇게 선택적으로 끌 수 있는데 아이폰은 그렇게 돼 있지가 않아요. 아예 그런 재난 문자를 다 끄고 싶다. 그건 가능해요. 이렇게 알림에 가시면 맨 밑에 이렇게 긴급 재난 문자가 있죠. 이거를 꺼버리면은 재난 문자를 안 받아도 됩니다. 이렇게 하면 그 시끄러운 소음과 어, 재난 문자에서 해방할 수 있는데, 문제는 재난 문자를 그래도 보기는 봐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받고는 싶은데 소리가 싫은 거죠. 자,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? 그러니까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그러니까 아이폰에는 그 기능이 없어요. 이걸 진동으로 바꾸는. 진동으로 바꾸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이 아이폰 설정만으로는 어렵고요. 그러니까 하는 방법의 개념이 뭐냐면, 그래서 아이폰에서는 이 문자를 아예 못 받게 꺼버리고 이 문자를 확인할 수 있는 다른 앱을 여기다 깔고 그 앱에서 진동 설정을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처럼 재난 문자를 이렇게 꺼버리시고 가서 나가서 앱스토어에 들어갑니다. 앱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요 안전디딤돌이라는 앱이 있어요. 이게 국가에서 운영하는 거예요. 국가에서 재난과 안전에 대한 뭐 사회 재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보를 다 어, 보여주고 또 알림도 해주는 그런 앱인데, 이 앱을 까시는 겁니다. 그래서 앱스토어에서 안전디딤돌이라는 이 앱을 까세요. 깔고 나면 이렇게 생기거든요. 안전디딤돌 들어가시면 어, 이렇게 생겼고, 뭐 심플합니다. 실행해서 처음에 뭐 위치 동의 받으면 위치 동의하시고요. 왜냐하면 이런 재난 문자들이 사용자의 위치에 따라서 어, 보내지는 거 아시죠? 내 위치, 내 주변의 정보를 받아야 되니까 동의하시고, 뭐 알림 동의하시고 그러면은 어, 기본적으로 여기 재난 뉴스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재난, 어, 소식들이 쭉 와요. 저희가 받는 폰에서 받는 재난 문자와 동일한 정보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는데 아까처럼 문제는 소리죠. 소리를 진동으로 바꾸고 싶어요. 그래서 이 밑에 환경 설정에 들어가시면 자, 여기 기본적으로 재난 문자 수신 알림은 설정이 돼 있고 수신 알려는 달라. 근데 소리를 내지 마. 그러니까 여기 알림 소리 텍스트 설정에 들어가셔가지고 보시면은 소리 알림, 진동 모드로 변경 시 진동 전환, 진동 알림 이게 있어요. 아마 기본은 이렇게 소리 알림으로 돼 있으실 거예요. 그거를 진동 알림으로 바꾸시면 안전디딤돌이라는 앱으로 이제 재난 문자가 오게 되는데 그 문자가 왔을 때 진동이 된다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. 진동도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걸 아예 다 꺼버리고 가끔씩 이 앱에 들어와서 재난 뉴스만 봐도 되죠. 근데 이제 요즘에 뭐 그런 확진자들의 그 동선이나 이런 것들을 알려주기 때문에, 어, 알림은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알림 설정을 하시고 진동으로 해놓으면 그렇게 시끄러운 소리 때문에 방해받을 조금 불편할 그런 일은 없어질 것 같습니다. 아이폰도 그래서 할 수가 있어요. 이 안전디딤돌이라는 앱을 까셔서 이렇게 진동 설정을 하시고 그다음에 원래 이 아이폰 기능에서의 재난문자는 긴급 재난문자는 알림에 들어가셔서 설정 알림에 들어가셔서 꺼버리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네, 이상 B급티비의 브루스였습니다.